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여기는 준오토고요.
윤준서입니다. 여러분의 개그맨 돌아왔다 윤준서. <laughs> 준오토 윤준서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디 가기로 했죠, 우리?
우리 또 고창이죠 뭐.
아, 그죠. 이 차, 이 차 뭐죠?
네. 어, 모델 쓰리 리프리프.
아, 리프레시에 리프레시.
아마 지금 제일 많이 가는 거죠?
그쵸, 얘가 팔십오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갖고 있고, 정격으로는 삼십이 킬로와트시의 가용 배터리를 갖고 있고, 그래서 총 얘가 지금 백 퍼센트가 충전이 돼 있죠. 눌러보면
이렇게.
뭐야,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됐잖아. 이, 아, 이거 업데이트 해놓으면은 이렇게 누르면 싹싹 바뀌는데 말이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준비를 제가
거리 단위 어, 오백육십칠 킬로미터. 야, 이건 뭐 과연 갈 수 있을까?
갔다 올 수 있을까?
아, 궁금하긴 하다 진짜. 나 얘는 좀 약간 다크호스?
아, 그렇죠.
네, 모델 Y보다 더 멀리 가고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데 어때요? 뭐 마음가짐이?
저 오랜만에 떠나는 건데, 어, 이번에 조금 여유로운 친구랑 가니까는, 그리고 오늘은 또 준오토에서 시작하니까 갔다 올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그러네요.
진짜 희망찬?
우리가 왜 항상 가던 게 오백사십 킬로미터였잖아요, 왕복이.
네네.
갔다 오기만 해서 가용거리 합산해서 제가 이제 랭킹 매기는 건 알고 계시죠?
어, 예, 요새 이렇게 쫙 순위 있던데.
네, 울트라 가용거리 랭킹 있는데 거기에 윤 대표님이 탔냐 안 탔냐도 이제 추가 이모티콘을 넣을 거야.
<laughs> 아, 아.
아, 그래갖고 이제 한번 오늘 출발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백 퍼센트에 오백육십칠 킬로미터의 가용거리를 갖고 이제 출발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협찬의 날이에요, 그죠?
아, 네. 오늘 이 차량은 또 라이드 나우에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홍삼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네, 울트라챗에 계신 구독자님이 주신 음료수와 함께 출발을 해볼 거고, 오준님이 또 저한테 협찬을 해주신 램마운트, 안오준 티비 샵에 가면요 이 램마운트를 거치해서 갈 수 있으니까, 아, 이제 우리가 어딜 떠나면 이렇게 스폰서가 붙네.
아, 홍삼. 아, 이거 에스더블유 팡님께서 <laughs>
아, 감사하다 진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오토를 떠나서, 아, 이 준오토에서 시작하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한 번씩 여기서 한번 하죠.
여기서 한번 하자고?
아, 여기 <laughs> 한 번씩 여기서 출발하죠.
아, 가끔씩 여기서 이제 출발하려고 해요. 윤 대표님께서 여러 전기차들을 소유하고 계시니까, 아, 라이드나우.
제가요? 라이드나우 라인업은 다양하죠.
그죠. 라이드나우의 중간 광고도 이렇게 잠깐 잠깐 들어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시고, 저희가 고창을 갔다 오면서 쌉소리하고 개소리하는 동안 잠깐 잠깐 이렇게 얘기를 할 테니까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리프리프. 나 문짝 이거 있잖아요.
네.
이 문짝 트림 진짜 별거 아닌데 되게 갖고 싶은 거예요.
응, 응. <laughs>
근데 <laughs> 나 중국에서 주문했잖아요.
주문 그냥 했어요?
응, 바꾸려고.
아.
이거 근데 주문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근데 아무튼 바꿀 거예요. 모델 Y든 모델 쓰리든. 너무 예뻐 이거.
음. 음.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
뭘 왜 그런 줄 알아요?
신형이라 그런 거예요. 신형이라. 제가 그 뉴트리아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아직도 있어요.
뉴트리아 싫다는 사람 있나? 아, 그래요?
음, 아직은 있는데 차는 신형이 뭐 진리라면서요?
아, 네네네.
사람도?
어, 아, 사람, 아니, 사람은 이제 보면 볼수록 더 그런 게 있죠. 사람이랑 또 차랑은 또 다른 그런 질문을 하고 그래요, 저요.
그래요? 진, 진짜일까?
네, 와이프가 제일 좋아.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지금 나 여자 얘기한 게 아닌데?
그럼 뭐, 그럼 무슨 사람?
<clears throat> 사람, 그냥 사람. 왜 다 여자야? 사람 하면 다 여자야.
아니,
준오토에서의 왕복은 오백이십 킬로미터네요.
네.
스타필드 하남에서의 왕복은 오백사십 킬로미터였거든요. 그럼 원래대로라고 하면 갔다 와야죠.
갔다 와야죠.
갔다 올 수 있을까?
아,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윤 대표님 항상 그렇게 시작하면은 못 가더라. <laughs> 못 오더라고. 비도 졸라와.
<laughs> 아니, 그래도, 그래도 갈 것 같아요. 사십사 킬로미터의 마진이잖아요.
우리가 또 빨리 다닐 것도 아니고 천천히 다닐 거니까, 빨리 다닐 거 아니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갔었던 때보다 외부 기온이 좀 낮아요. 보니까 십 도예요. 그죠?
네.
비도 추적추적 오고 문제가 좀 없었으면 좋겠긴 하지만 어쨌든 이 부분 때문에 연비 손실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왕복은 오백이십 킬로미터, 갈 수 있는 가용거리는 오백육십사 킬로미터, 백 퍼센트로 출발을 하는데 과연 돌아올 수 있을런지. 자, 지금 스티어링 모드는 컴포트, 하지만
가속도 컴포트.
가속도 컴포트로 바꿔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우야 씨, 승차감 <laughs> 승차감 봐. 아니 이거 모델 쓰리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원래 쓰리보다?
어, 내 쓰리 퍼포먼스보다 승차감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비슷비슷하던데.
아, 비슷비슷한데 어우 야 씨. 진짜 이 길이 정말 그 약간 승차감의 척도를 나타낼 수 있는 길이긴 하거든요.
네.
아, 정말 테슬라는 승차감 정말 안 좋아. 자, 컴포트 모드로 하고 얘는 모델 S처럼 주행거리 우선 모드 이런 건 없어요. 자, 이렇게 낙엽이 지는 이런 가을 날에 시커먼 남자 둘이 떠나봅니다.
진짜 시커먼네, 옷도.
아, 진짜 둘 다 시커매. 아, 진짜 이게 뭔 일이야. 근데 어쩔 수 없이 구독자님들이 윤 대표님을 원해요.
아, 근데 제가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드립을 미친 듯이 치면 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이것도 힘 빼고 해야 되거든.
아, 맞아 맞아.
네.
또 너무 막 웃겨야지 하면서 하면 <laughs> 사람이 이렇게 편안하게 생긴 얼굴이면 또 모를까, 우리가 또 그렇게 편안하게 생긴 얼굴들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얘는 그리고요, 신형 리프리프다 보니까 회생제동을 표준으로 놔두고 약하게 놔두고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자체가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저희는 바로 출발할 거고요. 오토파일럿, 아, 얘는 에프에스디까지 다 들어가 있네.
어, 라이드 차량은 다 에프에스디 들어가 있어요.
아, 홍보군요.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 <laughs>
이제 오토파일럿을 켤 거고요. 구십오 킬로미터, 구십오 킬로미터에 딱 맞춰놨고, 지금 앞에가 시야가 너무 안 보여요. 그죠? 이렇게 보면 어느 정도로 비가 오는지 보이실 겁니다. 우린 또 오토파일럿이 있으니까 좀 편하게 가지만 이것 때문에 좀 연비 향상은 안 될 거예요. 연비가 좀 안 좋을 건데, 와, 킬로미터당 이백사십 와트.
어, 쎄쎄.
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준오토 윤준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여러분의 개그맨.
자, 오늘은 우리가 어디를 가냐면요, 고창을 가는데 모델 쓰리 롱레인지 리프리프 버전을 갖고 갈 거고요. 굉장히 기대가 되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기대가 안 되는 건 지금 비가 겁나 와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연비가 킬로미터당 <laughs> 이백오십 와트시를 쓰면서 가고 있는데, 이게 킬로와트시당 사 킬로미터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천으로 나누니까. 아, 되게 오래간만이에요.
어, 네. 안 불러주셨어. 혼자서 맨날 조용히 슥슥 가더라고.
아니, 왜냐면 생업 있으신 분이고 바쁘셨고, 저는 그때 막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 버전도 받고 지브이 육십도 받았을 때 윤 대표님이랑 같이 가고 싶은데 워낙 바쁘시니까.
아, 네. 안 물어보던데? 나 한가했는데? 고객님들도 알아요. 나 여기서 한가한 거.
최근에 한가했잖아. 최근에 한가했으니까 이제 최근에 간 거지.
<laughs> 자, 아, 그래도 나 이렇게 또, 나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또 불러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때 이브이식스를 마지막으로 say goodbye 했는데 오늘은 협찬데이.
<laughs>
저희가 고창을 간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협찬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일단 이 차량을 라이드나우에서, 지난번에 우리 모델 Y 때 협찬해주셨던 라이드나우, 아니 라이드나우 보니까 무슨 뭐 사내 등기이사로 등재가 돼 있던데?
아, 그때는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같이 조인을 해서 이렇게 같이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임원이네, 임원.
저 뭐 사장이고 대표고 하잖아요. 혼잔데.
아, 맞네. 아, 이미 대표였구나.
아니, 뭐, 얼, 얼추 그런 느낌이죠.
아, 맞다. 아, 그렇네요.
예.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울트라비니군입니다 하지만 저도 어쨌든 어떤 사업체의 대표니까 정대표.
어, 그럼요.
근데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임원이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아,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임직원.
<laughs>
<laughs> 아무튼 라이드나우에서 너무 감사하게 모델 쓰리 롱레인지 리프리프 버전을 넣어주고,
제가 보기에는 라이드의 라인업 중에서도 tesla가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그죠 그죠?
근데 그거는 좀 잘한 것 같아요. tesla는 그래도 많이 안 바뀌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자주 안 바뀌니까는 회사 입장에서 본다면은 tesla가 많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우리 협찬을 해주신 구독자님 에스더블유팡님께서 홍삼 세트, 아, 이렇게 또 잘 갔다 오시라고
<laughs> 토요일날 오셨는데 또 구독자님이시라고 또, 어, 네, 음료 이렇게 주셔가지고.
모델 Y 뽑으셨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또 안호준티비에서 안호준님께서 우리 개우줌님 램 마운트 협찬 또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램 마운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안호준몰에서 차량 거치에는 아콘 거치대를 쓰고 있고 진짜 좋아요. 아콘 거치대 진짜 좋은데 거치대 중에서는 사실 램 마운트가 장악을 하고 있대요, 미국에서. 그래서 저는 아콘 거치대도 좋고 램 마운트도 좋고 둘 다 좋아서 둘 다 쓸 예정인데, 어쨌든 쓰면서 한번 제가 다음번에 리뷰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광고 보셨고요. 가는데 어쨌든 오백사십 킬로미터예요. 뭐 왔다 갔다 오백육십 킬로미터라고 찍히긴 하는데 과연 갈 수 있을까가 일단 최대 관건이고, 랭킹에 몇 위로 등재될까 이것도 예상 한번 해봐야죠.
음. 어, 그쵸. 일 위가 너무 세더라고요.
아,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 그 새끼 육백이십 킬로미터 가요.
네.
아, 아, 그 새끼라 그러면 안 되지.
어. <laughs>
그분, 그분 육백이십 킬로미터 가요.
어, 육백이십 킬로미터 난 들어도 보지도 못한.
음,
모델 S 플레드가 얼마, 얼마나 갔죠?
플래드가 아니고 모델 S 롱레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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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븐.
아, 레이븐 롱레인지
네.
네.
타봄 신 대표님이 빌려주셔서 갔다 왔는데 그게 승차감도 좋았는데 전 솔직히 지팔십 압도할 줄 알았거든요.
네.
육백십이 킬로미터인가?
어.
약간 지팔십보다 약간 못 가더라고요. 근데 또 워낙 지팔십보다 모델 S라는 게 테슬라에서 상징성이 있는 모델이기도 하고 지팔십에서 그 승차감의 레인지를 갖고 가는 차량이라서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근데 오토파일럿 없이 또 다니는 건 힘들더라고요 이게. 저는 테슬라로 고창 챌린지 할 때마다 참 편해요. 진짜 너무 편해요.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백 킬로미터마다 원래는 이렇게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리잖아요. 조금 간소화할까 해요. 그래서 촬영은 할 건데 아주 간소화해서 백 킬로미터에 몇 킬로미터 왔고 몇 킬로와트시 썼고 연비 어느 정도 나오고 왔다 끝, 딱 요 정도로만 얘기하면서 빠르게 진행할 거니까 끝까지 채널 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laughs> 채널 고정!
고정! 요,
아니, 저기 뭐 그거 아니에요? 인터스텔라 아니야?
아 멋지다.
우와. 여기 태풍의 눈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맑은데 <laughs>
<laughs> 태풍의 눈은 맑잖아요. 그 허리케인 보셨죠, 영화?
가운데. 아 봤죠 봤죠. 허리케인? 트위스터 아니고?
아, 트위스터, 예.
<laughs> 이제 여기쯤 오니까 비가 그치네요.
트위스터, 트위스터.
이제 당진 영덕 고속도로쯤 되니까 비가 그치고 곧 백 킬로미터예요.
어우.
안 피곤하죠?
어우, 저야 뭐. 어, 근데 저 인터스텔라야, 지금.
아 되게 멋있네. 초점이 앞에 잡혀. 와 진짜 멋지다. 구십구 점 구. 네, 백 킬로미터에 지금 도달을 했어요. 사백사십팔 킬로미터의 가용거리가 남아있고 칠십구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연비는요, 킬로미터당 백오십오 와트시를 쓰고 있는데 이걸 환산하면 킬로와트시당 육 점 사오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비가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꽤 좋아요.
점 사오.
그죠?
어, 상당히 그래도 고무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어, 연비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네, 네. 갔다 올 수 있을까? 아, 네, 이번에 얘는 갔다 올 것 같아요.
얘는 에이스잖아. 모델 쓰리 롱레인지에 팔십오 킬로와트시가 들어갔잖아요.
네, 그럼요. 네.
배터리가 가용은 팔십이 킬로와트시라고는 하지만, 예.
팔십오 킬로와트시면은 형님 모델 S야, 거의.
어, 내 모델 S랑 똑같잖아요. 근데 훨씬 가벼워, 작고.
네, 작어. 가벼워.
아, 물론 괴물이 타긴 했지만.
아, 저 지금 단숨에 오 킬로그램 빠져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십오 킬로그램예요?
어, 네.
<laughs> 어.
물론 수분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장염이 걸렸어가지고 한 삼 일간 몸좀 누웠기 때문에, 아, 그래서 내가 보기엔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저도 지금 이렇게 보면 또 이게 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못 가고 있어요. 지금 차가 생각보다 많이 막힙니다. 아, 그리고 일단 에프에스디가 되어 있으니까 겁나 편하네 진짜.
테슬라는 에프에스디 넣어야죠.
나 모델 Y 어떡하죠?
하지마.
<laughs> 뭐 계속 말이 바뀌어.
<laughs> 너무 비싸.
<laughs> 너무 비싸.
네.
맞아 맞아
tesla 꼭 넣어야죠 하면서도, 아, 막상 주머니 털어서 넣으려고 하면은, 아, 되게 비싼 건 사실이에요.
맞아 맞아요.
조금 불편하면 되잖아.
조금 불편하면 되지. 뭐 이백 킬로미터 구간 하지 말고 그 고창 아이씨 가서 그때 다시 한번 리포트 찍고 돌아오면서 딱 두 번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러시죠.
그러면 좀 우리 노가리나 깝시다.
네, 노갈 노갈.
네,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아, 에프에스디 있으면 이렇게 차선 변경 자동으로 하는 거 너무 좋아 진짜.
야, 여기 지난번에 이트론으로 왔었던 이 굽이치는 길, 급커브주의.
아,
근데 급커브고 나발이고 tesla는 그냥 까고 간다 이거지.
tesla 고속도로에서 놓친 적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없, 없, 없는.
한 번도 없었어요.
고속도로에서는 오토파일럿은 놓치지 않습니다.
한 번도 안 놓쳤어요 진짜. 브이 텐 이후로 한 번도 안 놓쳤어요. 진짜 짱인 것 같아. 미친 거야, 미친 거야. 이 정도 속도. 속도가 물론 칠십오 킬로미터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지금 굽이치는 길이었잖아요. 아우디도 놓치고 현대기아 말할 것도 없고 다 놓친단 말이에요. 근데 와, 정말 대단하다. 자, 다시 구십오 킬로미터로 놔두고 달려봅니다. 근데 정말 시끄럽다.
<laughs>
<laughs> 어, 이거 도어 포켓 라이트가 들어가 있네.
처음에 넣었다가 작동은 안 됐다가 하지만 나중에 삭제를 했다가 다시 넣었네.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진짜 이건 이거 정말 마음에 들어. 이거
쓰레기.
아, 닫히는 거 정말 예뻐.
<laughs> 닫히는 거 고급져.
tesla답지 않아. 우리가 지금 졸라 뭔가 실수했죠? <laughs> 그냥 왔어.
대책 없이 나왔네.
우리 뭐 맨날 아이오닉 파이브 타고 돌아다니니까 휴게소에서 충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뭐 차 데모도 안 갖고 왔고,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지금 슈퍼차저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예. 슈퍼차저 가야 돼 무조건.
우리가 왕복을 하면 돼. 준오토에 왕복만 하면 되는데 할 수 있을까?
아, 지금 살짝 불안해. 지금 백오십오 킬로미터, 백오십사 킬로미터 달렸고 백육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 어이씨 육십구 퍼센트.
안 돼, 이거 못 와. 왕복이 안 돼. 아, 왕복이 되면 최고인데 왕복이 안 되면 우린 무조건 슈퍼차저 가서 충전해야 돼요. 저 팔 번 뭐야? 팔 번. 어.
팔 번.
아, 군산 슈퍼차저.
군산. 군산.
저긴 넘겠지.
군산 넘죠.
어.
군산 넘고
그러면 어 거기 그 삼 번. 천안.
천안,
아, 천안에 가야 될 것 같다. 왠지 느낌이.
기흥.
용인 기흥만 가도, 그죠?
네.
저기까지 못 올까? 찍고 고창을 찍고 다시 거기 가는 뭔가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아, 확실합니까?
제가 알기로는.
제주도 가가지고 차 데모도 없이, 어?
아, <laughs> 어, 그때 좀 힘들었어요.
그런 사람이라서 못 믿겠어.
저는 가게에서 맨날 충전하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일단 그냥 가봅시다. 가보고 돌아오면서 다시 걱정합시다.
오케이.
자, 지금 가고 있는데 이제 앞차에 좀 차가 막혀가지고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고창에 들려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다시 빠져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보면 사십팔 퍼센트야.
아, 절, 절망적입니다.
아니, 이거 아무리 비가 와도 그렇지, 비가 왔다 하더라도 봐요, 연비 좋아요. 육 점 칠 킬로미터, 그죠?
네.
그러면은 이거는 한 방에 절대 못 돌아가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더 문제는 우리가 차 데모도 없고 디씨 콤보도 없어.
<laughs> 아, 차대모 지시콩고 다 차에 있죠?
<laughs> 내 차에 있죠. 내 차에 있는데 안 갖고 와서 깜빡하고.
안 갖고, 안 갖고 왔지.
아이씨. 다 왔다, 다 왔다. 고창이다, 고창. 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고창.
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고창입니다.
오랜만에 할까요? I say go, you say 창, go!
장?
Go!
장? 아이, 잘한다. 잘하는데 못 간다.
<laughs>
아, 우리 그럼 돌아갈 때 어디 슈퍼차저에 들려야 되지?
아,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되게 나 이번에 진짜 준오토에서 시작하니까는 올 줄 알았거든요?
아, 저도, 저도 솔직히 왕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아, 좀 되게 실망이네.
리프리프?
아니 리프리프 팔십오 킬로와트시잖아. 전격 전압 팔십이 킬로와트시 알겠어, 그래. 근데 지팔십이 팔십칠 점 이 킬로와트시잖아요. 그럼 얘도 전격 전압으로 하면 한 팔십사, 팔십오 정도 될 거 아니에요. 킬로와트시당 칠 점 삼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 총 일곱 시간 오십일 분 동안 왔고요. 배터리는 무려 십이 퍼센트가 남아있습니다. 지금도 육십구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총 합치면은 육백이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차는. 그런데 걔는 왕복하고도 십팔 퍼센트가 남았다고. 근데 얘는 뭐야? 아니 진짜 테슬라를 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단순하게 그냥 킬로와트 시대 가용 거리로 그냥 따졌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굳이 쓸데없이 테슬라를 욕을 하느니 뭐 어쩌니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얘기하는 건데, 테슬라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아까 오백사십,
오백사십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 오백사십육 킬로미터였나?
오백육십사 아니었어요?
아, 오백사십육인가 오백육십사인가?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왕복을 못하지? 우리 이거 빨리 어디 슈퍼차저를 가서 충전을 해야 될지, 어 돌아갈 때 이거 한번 먼저 확인해 봅시다.
아, 이제 돌아갈 때. 네.